수리지입니다. 2018학년도 수능 나형 16번 문제입니다. 자, 1보다 큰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러한 조건식이 만족될 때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건 보니까 밑이 3을 밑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는 로그 루트 3은 3의 2분의 1승인데 2분의 1은 여기 앞으로 나갈 때 분모로 나가죠. 그래서 여기가 2가 될 것이고 A 이렇게 써지겠네요. 그죠? 이것이 자, 로그 여기도 밑을 3으로 바꾸게 되면 3의 제곱인데 분모는 여기는 분모로 나가니까 지수가 2분의 1이 될 테고 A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양변에다가 얼마를 곱할까요? 2를 곱해서 정리를 하니까 여기는 4가 나올 테고 로그 3의 A가 될 것이고 로그 3의 AB가 나올 것이고 4가 지수로 올라가면 여기는 A의 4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밑이 똑같이 3으로 같은 로그니까 진수끼리 같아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A의 세제곱이 B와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A와 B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고, 자, 여기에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로그 A의 B가 되네요. 자, 어떻게 되죠? 로그 A의 B 대신에 A의 세제곱을 써주게 되니까 답은 3이 나옵니다. 자, 다음은 3번입니다.